이 형이 아침에 커피를 주문하는데 보통 "Can I get two ice americano please?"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갑자기 형이 "아메리카노 two!" <laughs>
또 카메라를 두고 가셨네요, 정상규 씨. 이거 저희가 압수합니다.
숨기고 몰래 그 깜짝 카메라 해볼게요.
야.
아, 근데 난 다음엔 캘리포니아 가고 싶어.
여기가 캘리포니아.
여기가 캘리포니아야.
여기가 그러니까
LA잖아.
캘리포니아 안에
캘리포니아 안에 있는 거야. 어.
아, 그러니까 약간 한국 안에 파주, 양주 있는 것처럼 캘리포니아 이렇게 있는 건가? 안에?
잘했어.
잘했어. 앞으로 배워가면 돼.
맞아, 맞아.
나 근데 형 영어 좀 많이 늘지 않았어?